시작하죠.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좀 유도 좀 해줘야 돼서 알터 일단 깔아두고. 오케이, 바로 왔다. 아이, 오늘 좀 아이씨, 안돼 안돼, 제발 그러지마. 와, 진짜 오늘 개억까하네. 왜 나 데카 벌써 한 개냐? 아, 진짜 말이 안 돼. 패턴이 너무 많이 겹치는데? 아, 진짜 이거 큰일 났네요. 데카 좀 많이 빡센데? 오늘 거 조금 많이 빡셀지도. 좀 사려볼게요. 근데 오늘 왜 이렇게 겹치냐 패턴이. 이렇게 안 겹쳤는데 원래. 아이씨, 진짜 안되겠다. 오늘 일단 딜 위치는 이쪽으로 잡고, 벽에 있으니까 벽에 완전 밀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 거야. 씨. 아니, 월요일에 원트클 해놓고 이게 뭐하는 짓이야. 조금 안전하게 할게요. 발판. 수 위치가 좀 나쁜데? 이렇게 깔고 넣고 스위칭 한번 해야 돼서. 둘이 알터 좀 준비돼야 돼서 알터 타이밍 약간 꼬였어요. 아, 근데 오늘 진짜 콤보 말도 안 되긴 하네. 안전하게 합시다. 오락선이가 너무 상태가 안 좋아서. 아우, 무적 좀 빨리 눌려라. 미치겠네. 다음 오리진까지 어떻게 버티지? 어우씨. 알터 깔고 약제 누르고 중과 쓰고. 오씨. 아, 진짜 쇼하지 마라.
어우, 진짜 오늘 저 강제여보니 개사기치네 진짜. 거리를 지금 주면 안 돼요. 그냥 떨어져 있어. 드론 조심. 발판 있고 하나 둘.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집중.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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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쉬어. 살기만 하면 어떻게든 깬다. 야, 집중. 집중하고. 오, 나가 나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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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개피. 좀만 더 딜하면 돼. 발판. 천천히 천천히. 으씨. 오, 어우, stun no no. 저기다가 꺼내놓고. 아, 네. 네, 됐어. 네, 다 막아. 하고, 알터 깔고. 아직 안 죽지, 안 죽지, 안 죽지. 썩 써서 딜 이어가고. 오. 요거 견뎌. 도망가.
완료.
피해, 피해. 조금 이따 딜해도 돼. 오리진스도 죽여. 오, 딜이 하나, 둘, 이쪽 피해 있어. 오, 오, 오. 발판. 집중. 피하고. 네, 태풍을 안전하게. 오, 뒤. 카이 멀리 도망갔어.
오. 켜. 어오라 써두고. 네. 집중. 피하고 올라오고 발판. 집중. 이렇게 피했어. 릴은 조심해. 릴 피하고 됐고 1층이야. 깔고 망가. 오, 에테고 에테고 예쁜 거. 좀 한번 더 버텨. 망가고 오리진까지만 버텨. 15초만 버텨. 드릴 피해. 오 피해. 안 피해. 그때까지 피해. 다음 알터 이제 장전됐고 알터 깔고 하고 와! 아, 살았다. <laughs> 나와라 칠흑빔! 야! 으악!